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시편 36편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죄가 뭐냐라고 할 때에는 세상 사람들은 다양한 범죄를 말하겠지만 저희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가장 큰 죄입니다. 1절에 보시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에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속에 있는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서 20절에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그 죄 때문에 내 눈이 가리워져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다 죄를 짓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허물을 생각하고 그리고 또 내가 죄를 지었구나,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또 불순종했구나, 그런 연약함을 우리가 깨닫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죄 용서함을 받고 늘 제가 서두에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도 그 은혜로 또 하나님의 생명 주셔서 주님 안에서 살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전적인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불신하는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믿지 않냐? 잘 아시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지 않으니까. 확실히 내 눈앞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뭐 안 믿으려고 하면 보여줘도 많은 증인들이 있어도 온 열방에 수많은 교회가 있어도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도 그 죄 때문에 안 믿으려고 하면 어떻게든 믿지 않더라고요. 내가 죄인임을 알고 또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주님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주님을 믿고 이 새벽에 춥고 피곤해도 주 앞에 달려올 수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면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이 죄인들은 내 죄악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누구에게도 미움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심판에 대해서 믿지 않으니까. 나름대로 자기는 잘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남들도 다 그렇게 살아가는데 뭐 다 그렇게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또 누구에게나 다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다 잘 살고 있는데 나 혼자만 그렇게 거룩한들 무슨 혜택이 있겠냐 그러면서 영원한 심판이 두려워하지 않고 당장에 눈앞에 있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화인 맞은 것처럼 우리가 죄를 지어도 그 죄를 죄인지도 모르고 인정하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죄가 끊이지 않습니다. 4절에 보시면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항상 죄예요. <laughs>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많은 걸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이 악한 방법으로 더 나은 길을 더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그게 이성적으로 꼭 믿음이 아니더라도요. 기본 이성과 도덕적으로도 아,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 좋은 게 아닌데 라고 하면서도 알면서도 그거를 거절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수많은 생각을 악한 사탄 마귀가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의 필터를 통해서 예수님의 보혈의 피, 이 피를 통해서 우리도 생각이 들어와요. 마귀의 공격이 있어요. 근데 걸러내는 거죠. 이런 생각은, 이런 판단은, 이런 죄는 하나님 영광을 가린다라고 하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또 걸러내고 그렇게 말씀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싸워 이기는 것이죠. 그렇게 해도 우리가 이렇게 넘어지고 연약하고 짓는 죄가 많은데 그 악을 거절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고 그것을 또 더 악을 꾀어서 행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정말 많은 죄를 하루에도 짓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정말 무서운 것은 완악해지는 거예요. 누구나 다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어서, 그리고 죄 지은 것을 회개하며 다른 사람 볼 거 없어요. 다른 사람 죄 얘기할 거 없어요. 오늘도 내가 나의 말이, 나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했는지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루하루 의지하며 기도하는 백성, 그 영혼들에게 긍휼과 자비가 여전히 있는데 정말 무서운 거는 완악해지는 거예요. 죄를 지었는데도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죄 짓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은 마음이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마음이 무뎌지지 않도록, 다른 사람의 티가 아니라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면서 항상 주님 앞에 우리가 거룩함으로 순종함으로 그렇게 믿음 안에 살려고 늘 주님 앞에 몸부림치는 그런 영적인 싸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완전하진 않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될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그 긍휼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해야 하는데요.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는데 9절에 보시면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우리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어두운 삶, 그 죄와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빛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것이고요. 하나님 외에 다른 방법을 우리가 구하지 않고 늘 말씀 안에서 답을 찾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하나님의 그런 능력으로 또 그 생명을 주신 그 은혜로 소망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삶은 다 끝이 있어요. 다 죽습니다. 근데 이 땅의 삶에 죽는 거가 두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두려우세요? 이 땅의 삶이 죽는 게 사랑하는 가족들과 급작스럽게 헤어지는 슬픔은 분명히 있지만 분명히 육신은 한 번은 다 죽는다라고 생각할 때에는 다 안 죽고 나만 죽으면 좀 억울하고 속상할 수 있겠지만 육신의 삶은 다 끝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영원한 심판이에요. 영원한 심판을 두려워해야 하는 거예요. 그 지옥불에서 죽지 않고 영원히 고통당하는 그 영원한 심판을 두려워해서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믿는다면, 의지한다면 그 증상으로 죄와 싸워 이기는 영적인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그 천국의 좁은 문을 우리가 열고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이 땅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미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그 증거는 죄와 싸워 이기고 생각하는 것이 악한 게 아니라, 말하는 것이 악한 게 아니라, 부족해지고 넘어지지만 그래도 선한 생각을 하려고 하고 또 선한 말을 하려고 하고 어떻게든 은혜롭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진실로 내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세상 끝날 때까지 믿는 저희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10절에 보시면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신다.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여기서 주의 인자하심이 계속 베푸신다는 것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함께 하시냐? 주의 인자하심으로. 긍휼과 자비와 용서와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여전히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어떠한 자들과 함께 하시냐? 주를 아는 자, 곧 주님을 믿는 자죠. 그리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입니다. 다시 한번요. 주님을 믿는 자, 그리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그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우리의 자격으로 절대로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매일 세상 사람들처럼 저희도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아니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또 자비하심을 누릴 수 없어서 똑같이 심판받는 존재인데, 예수님을 믿고 내 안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셨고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주님을 바라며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의 연약함과 또 죄에 넘어지는 그 순간에서도 우리의 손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정말 마지막으로요, 그런 분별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렇고 정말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게 맞는지, 이렇게 하는 게 틀린 건지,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하는 게 옳은 건지 그렇지 않은지, 정말 그 선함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지혜롭게 잘 분별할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처럼 어떠한 그런 죄와 또 공격이 있어도 끝까지 그 선함과 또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 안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